할게요. 자, 가자. 안 들어오네. 그냥 하자. 서로 신경을 끄세요. 그냥. 그냥 게임 화면만 보고 채팅창 접어두고 그냥 옆으로 딱 이것만 보세요. 네 명이라 이지해야 돼요. 어차피 이거 이지해도 못 깨. 자, 시작합니다. 이거는 양쪽에서 나와요. 그러니까 저는 밑에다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중앙이 최고입니다. 제가 말씀드리지만. 나와봐. 여기 내가 짓는다. 이거는 제가 말씀드리지만 띠용띠용 해서 지워야 돼요. 자, 어디 한번 해보자. 이게 이만이 버전이어서 양쪽에서 나와요. 이 돈으로는 가능한?
Not enough minerals.
빨리 지어주세요, 옆에다. 잘못 지은 듯한 느낌이야. 이제 가디언 나오죠? 이렇게 띄엄띄엄 지워줘야 뭔가 킬을 잘 먹습니다. 얘도 먹자. 자, 이렇게 지워줘야 돼요. 이렇게 해야 킬을 좀 골고루 먹을 수 있어요. 완벽하다. 오케이. 그 다음에 위로. 우리 뼈다귀 맛있어. 아이고 아이고, 스커지 나온다 이제. 큰일 났어. 이거 둘 다 양쪽에 나와서 좀 애매하거든. 나 막았다. 차라리 이거, 차라리 이거 두 마리로 미네랄 한꺼번에 먹는 거 없네 이건. 나랑 천사형 클래스가 여기 내가 막겠습니다. 야, 이건 못 막겠는데? 스커지 막아라. 야, 너 스커지 막아. 자, 난 여기다 지을게. 좋아, 완벽하다. 이렇게 지어주면 뭔가 완, 완벽해요. 나는 그냥 이렇게 짓는 식으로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할게요. 나와봐. 나는 띄엄띄엄 하는 스타일이어서 이렇게. 쇠고기님 안녕하세요. 좋아, 이렇게 지어주면 완벽합니다. 뭐 킬을 먹는 양, 양, 양심 없는 사람이 같지만 이렇게 해주는 것도 괜찮아요. 아, 잘못 비웠다. 오케이, 됐다. 맞다, 이건 probe부터 뽑아야 되지? 생각해보니까 이거 이렇게 짓는 게 먼저 아니었네, 생각해보니까. 아, 됐다. 마리네 고현님 안녕하세요.
진짜 내 채팅에서 대충 아우 진짜 야! 잘못 지었다네요. 이거 여섯 마리네요. 예전에 이거 네 마리인 걸로 기억하는데. 의리야, 이거 물면 안 되지. 형이 이거 방송하는데 이거 물면 안 돼. 형이 화내서 미안해. 매니저는 다 지켜보고 있습니다. 로젠님 안녕하세요. 내가 준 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이거 probe를 빨리 뽑아야 되는 걸로 기억하는데 dropship 못 막는 건가? 이걸 왜 못 막는 거지? 내가 이거 망했는 것 같아. 좋아, 됐다. 좋아, probe를 지었으니 아, 얘는 에이 미친놈아, 거기다 지으면 어떡해. 자, 완벽하다. 이 probe는 어디다 쓰는지 가르쳐드리죠. 좋아, 이렇게 미네랄을 캐라고 있는 겁니다. 나 하드 캐리 하는군. 왜 에스씨비가 두 마리죠? 아, 이거 미네랄 캐라고 있는 거구나. 나 하드 캐리. 나 하드 캐리하고 있다. 시큰둥. 그래, 생각해보니 이거 지상 업그레이드 안 되구나. 에이씨. 그냥 할 수 있는 거는 포토 캐논이네. 뭐라고? 캐리어 방어력 십이라고? 야, 장난합니까? 아니, 망할 삘이다 이거. 안되겠다. 니가 돈을 캐고 probe가 포토 캐논 짓는 게 낫겠다. 이거 겹치기도 없네. 아, 근데 게임하면서 이것도 보는 건가요? 아리카톡님이 그렇네요. 아리카톡님 참 대단합니다. 아리카톡님이 매니저 역할도 하면서 게임도 하면서 다 잘하시네요. 나 이제 포토 캐논을 전환할 겁니다. 완벽하군. 이거는 사기 버전도 아니고 이건 공평한 버전인데 뭔가 더 애매하다. probe가 짜세요. 이건 probe가 짜세네. 마컨이 없다고? 마컨 없는 버전일걸 이게? 내가 알기로? 아무튼 일단 probe로 이거 막 깰 수 있으니까 우선이에요. 이만희 버전이다 보니까 이렇게 나오네요. 근데 이거는 뭐에다 쓰는 걸까? 연도에 나와봐. 연도 나와봐. 형 화내기 전에 나오렴. 연도 나와버렴.
연두야 나와봐라. 연두야 나오라고. 아니 연두야, 연두야 왜 그래. 자, 나와봐. 이거 뽑아볼래. 어? 드론이 안 뽑혀. 야, 드론이 안 뽑혀. 미친. 아, 뽑혔네. 자, 이놈은 어디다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보자. 악어제국님, 블라스터케이님 안녕하세요. 자, 이놈은 어디다 쓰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다 쓰는 놈입니까, 이놈은? 더러워도 업그레이드가 가능하구나, 이게. 참, 이놈은 어디다 쓰는 건지 참 궁금하군. Hatchery를 하나 더 지을까? 그래, 드론이 부족할 것 같아. 저 어디다 쓰는지 참 궁금하군. 한번 지어보도록 하자. 이놈은 대체 어디다 쓰는 놈인지 한번 두고 봐야겠군. 자, Spore Colony 데미지 한번 볼까나? 자, sunken을 지었네. 야, sunken 파괴 좀 해줘. 야, sunken 파괴 좀 해줘. 잘못 지었어. 프레이님 안녕하세요. 야, sunken 좀 파괴해달라고. 야, sunken 파괴 좀 해줘. 아, sunken 좀 파괴해봐라. 야, Spore Colony가 데미지 십오고 Photon Cannon이 이십이네. 근데 Spore Colony 데미지가 쓰레기인 것 같아서, 자, 저글링을 뽑았어, 모르고. 자, 이렇게 제 생각에는 여기다 퀸을 짓고 여기다 Overlord 존나 대량 생산한 다음에 하이브를 지어주고
Insufficient Vespene gas.
S 드론은 졸로 보내고 여기서 Spire를 지어준 다음에 Great Spire를 지어주면 뮤타이 이렇게 알아서 나와서 Devourer로 변신. 덤벼라 이 새끼들아. 뻔하다 안 본다. <laughs> 덤벼라. Devourer다. 야, 버전이 막장인데 근데? 야, 근데 이거 버전이 너무 막장인데? 버전이 너무 막장이야. 근데 이건 버전이 너무 막장이에요. Defiler도 뽑을 수 있어 여기서. 이건 너무 막장인데? 너무 막장이야 이건. 근데 얘는 Corsair도 뽑을 수 있다는 거 아니야? 히드라 뽑아봐요. 좀 이따가. 아, 얘 probe 어딨냐? 그럼 얘는 이걸 한 다음에 프레이님 안녕하세요. 유령믹스님 안녕하세요. 이걸 지은 다음? 아니야, 게이트. 헤이, 아니다. 뻔하다. 우리 이어폰 물지마.
야, 이거 애벌레 클릭이 안 되는데? 애벌레 클릭 좀 되세요. 야, 드론을 뽑았어. 뒤져라. 아, 내 왜 이러냐. 여기는 이제 성근 콜로니나 진짜. 성큰 콜로니란다. Spore colony. Spore colony를 진짜. 나 시민 쌓인다고? 나 이거 어디다 쓰지? 뭐야? 이걸 왜 죽어? 보스 뮤탈리스크인데? 야, 보스까지 갔는데 죽었네.